안녕하세요. 김은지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마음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아멘. 어저께 엄세호 목사님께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나눠주시면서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을 나눠주셨는데요. 그렇다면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의 그 모습들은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오늘 그 뒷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오늘 말씀에서는 구체적인 그 마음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어떤 마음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저께부터 한올 부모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이성재 목사님께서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오월 십육일, 이십삼일, 삼십일 이렇게 삼 주 동안 부모 교육을 해주시는데요. 어, 아직 못 오신 분들은, 어, 또 다음 주 화요일 여섯 시 반부터 하니까요. 오시, 오시면 좋겠어요. 어, 그런데 이제 제가 명찰을 만들고 이제 하면서 어, 신청하신 이유를 이렇게 보게 됐어요. 어떤 분들이 신청을 하셨나, 어떻게, 왜 신청하셨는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보니까요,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어, 알고 싶어서 내가, 우리 한올교회 성도님들 같은 경우에, 어, 이해하고 싶기도 하고 또 소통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이제 부모교육을 이제 참관하면서 제일 많이 오셨던 것 같아요. 한 오륙십 분 되셨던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게 소통하고 이해하고 알고 싶은 분들이 참 많구나, 어, 어저께 경험할 수 있었어요. 어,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마음, 그 예수님의 마음이 더 느껴졌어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소통, 하나님과 동등하지만 종의 모습을 취하셨고 그리고 나를 낮추었죠. 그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과 함께 다니시며 사랑을 알려주셨고 혼자 있는 이들에게 다가가셔서 소통하셨고 다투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시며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야, 그렇게 소통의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소통과 그 예수님의 이해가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이해하시고 이해를 넘어선 그 사랑을 보여주셨고 그 소통을 알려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더 볼게요. 그 예수님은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 소통을 알려주셨고 그 이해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랬던 우리들이 모두 모였을 때 그렇게 그 예수님의 사랑, 내가 먼저 사랑하고 나눠주고 낮아지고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을 알려주셨을 때 십일 절처럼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 십자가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 우리 모두를 통해 그 십자가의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소통과 이해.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와 소통하고 싶어 하시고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한올의 많은 학생들의 보호자분들을 통해서 어, 많이 배웁니다. 서로 알고 싶어 하는 것, 그리고 서로 이해하고 싶어 하는 것, 서로 소통하고 싶어 하는 것. 사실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나라가 아닐까요? 나를 먼저 이해하고 그렇게 나를 이해했을 때, 나의 물이 채워졌을 때, 나의 물통이 채워졌을 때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나에게 조금 힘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을 이해하며 다른 사람과 함께 소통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닐까요? 오늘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나라처럼 음, 서로 이해하고 서로 알아가고 서로 소통하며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자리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서로 함께 나누는 가정 되게 하시고 직장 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 한올 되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서로 이해하고 서로 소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